5월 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아침 기온 11도고 인터넷을 보니까 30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배낭을 메고 가고 있습니다. 저 친구들을 좀 앞질러 가보려고 합니다. 어제만 하더라도 진짜 저는 못 걸을 줄 알고 저 친구들랑은 더 이상 따라갈 수 없겠다 했는데 오늘 다행히 이렇게 view 보면서 걷고 싶어서 저 친구들보다 앞서서 빨리 걷고 있습니다. 아까 보니까 갈림길이 있었는데 아까 조금 더 한 700-800m 줄일 수 있는 길인데 그 레온 지나서부터는 조금 분위기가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 폰세라돈인가요? 거기에 이제 넘어가는 산이 크게 하나 나오고 길목에 철의 십자가가 있잖아요. 600km 넘게 걸어온 상태에서 다시 산을 넘고 돌길 내리막을 걷고 Buen camino 다음 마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친구들이랑 예약을 같이 해놓긴 했는데 지금 마음으로는 따로 먹는 게 좋겠다 싶은 마음에 일단 부지런히 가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가라. 금방 따라잡혀서 같이 걷고 있습니다. 간단히 우유랑 샌드위치 먹고. 아, 시원하다. 그래도 우리 착한 친구들은 저 만나겠다고 바도 지나치고 열심히 또 걸어오고 있었대요. 제가 지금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계곡 지나니까 여기 강원도 놀러 온 것 같아. 히치하이킹 하는 것도 재밌잖아요. 물놀이도 하고 쉬엄쉬엄 놀다 가는 것도 순례길 즐길 수 있는 방법이겠다 싶어서 여러 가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무조건 걷지만 말고. 어쨌든 우리는 열심히 걸어왔으니까 이 여름 같은 날씨를 즐겨야죠.
저기 앉을 만한 데가 마땅치 않아.
절로 건너갈까? 보고.
아, 진짜?
너무 물살 센가?
<laughs>
형, 우리 상상 이상이야.
그러니까 입이 커지고 있어. 너네 진심이구나.
아, 저기요.
진짜? 모험이다.
일단 간식.
정말 이건 모험인데?
형이 일해주면 우린 일해줄게.
아, <laughs> 진짜. <laughs> 내가 지금 오히려 감당 못하고 있어. <laughs> 정원도인 것 같다 진짜. 일단 신발 갈아 신어야 될 것 같아 건데.
아니, 나 따봐.
와. 너무 차갑다 이제. 그래도
형 어때? 형이 기획만 하면은 우린 거기에 두 배를 뽑아줄게.
진짜 내가 생각했던 건 발이 담글 줄 몰랐는데.
이거 어떻게 찍어? 나 세팅하고.
내가 잘 가려 불러해줄게.
금방
네. <laughs> A new fantastic point of view.
But I will it's crystal clear.
So and the sky, a whole new world.
And I'm on
저희는 다시 이제 15km 남은 거리 다시 걸어갑니다. 얘는 그래도 Alice World Kitchen.
슈퍼 독이네, 하드락이 아니라.
슈퍼보 그거 포르투갈 음료인데?
그래?
응. 포르투 가면 맥주 이거 먹을 수 있어.
8.8km 얼마 안 남았다.
1시간, 어? 8.8밖에 안 나온다고?
어, 어,
왜 8.8이야? 난 11인데?
응? 구글? 어, 나 차 기준인 거 같아.
어제 걱정했는데 오늘 컨디션이면 진짜 따라갈 수 있겠다, 같이. 나 혼자 여행은 바르셀로나에서 할게.
그래, 오빠, 우리 같이 찍자. 이렇게 된 김에 아예 의미를 만들자.
그래.
나 그 사실 전남친 그 6명 무리 그 앞에서 막 화이팅하고 이런 거 되게 부러웠단 말이야.
아, 그래, 우리가 해줄게. 우리가 대신 산티아고 같이 가서
누나 진짜 우린 누나 때문에 벌었어.
형 때문에 어?
우리가 해줄게, 대신. 그걸 아직도 보고 있다고?
아니, 있더라고.
아니 그거 뭐야? 누나 내가 때 갔다.
와, 음식 3개 시켰는데 되게 먹음직스럽습니다. 아, 시금치가 안에 들어있네. 아, 맛있어.
맛있어? 누나 누나 엄청 맛있어.
또 어디 갔다 오셨어요, 또?
아, 진짜.
응.
우와.
카레도 맛있어.
우와.
다 성공적.
음,
와, 헐떡하지가 않다, 다.
음,
식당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완벽한데?
음.
저 옆 테이블 모히또 너무 맛있어 보여서 시켰어, 하나.
시간 7시간 40분. 거리 20.7km.
맨날 냉동 먹다가 진짜 먹으니까 맛있다.
응.
성진이도 좋아했겠다.
응.
오늘 밥도 먹고 물놀이도 하고 열심히 걸었지만 오늘도 역시 오후 4시가 돼버렸습니다. 앞으로 여기서 2시간을 더 가야 돼요. 물론 평소 같으면은 2시간 정도 그냥 걸어갔겠지만 오늘 계곡물놀이 하고 일탈을 즐겨본 이상 히치하이킹을 처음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원래 온전히 제 두 다리로 완주를 하려고 했지만 이런 것도 하나의 재미겠다. 히치하이킹을 언제 해보겠어요? 옛날 대학생 때 강원도 그리고 제주도에서 한번 한 게 전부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오빠 10분 안에 안 되면 가자.
그래? 온다 온다. 4시 10분이니까 20분까지만 도전?
20분까지만 잡아보고.
내 모자 놓고 왔었네? <laughs> 또 라 헤레리아스. 배도 아픈 것 같아 괜히.
<laughs>
아,
어때?
이거 빨리 가야 돼. 죽을 듯 말 듯. SUV가 테라칸이 오네.
오빠, 그만.
안돼, 벌써 2분 지났네.
<laughs> 정말 간절하신 분. <laughs> 타면 타지.
그런가? 물어볼까?
앞에 한 명, 어.
형제 한번 물어볼까?
오빠, 저런 차가 원래 태워줘.
아,
캐나다에서 나도 해봤는데.
<laughs> 아자, 아자. 자신감 왜. 근데 나는 히치하이킹 했을 때 늘 자리 없고 꼬진 약간 오래된 차들이 오히려 태워줬어. 잘 좋은 차, 넉넉한 자리인 사람들은 안 태워주더라.
가신다는 거 아니겠지?
역시 멋진 할아버지 멋있다.
응.
어, 내가 뒤에 탈게.
뒤에 둘이 다.
둘이
응.
Muchas gracias.
할아버지.
꺾어야 돼.
어이구. 와, 차 진짜 한 달 만에 타봐. 바퀴 달린 거 한 30일 만에 타보는 것 같은데? 인지야, 나 이것만 보여줘. 응. 와. 아.
약간 사이즈.
<laughs> Muchas gracias. 와. 오, 차 진짜 오랜만에 타봐. 느낌 이상해. <laughs> 와.
So tell me, what can I do? Do I tiptoe around and pick up the broom? Can we sweep up this mess? Did we make a minefield out of our dress?
5km?
아닌데? 5km, 8km.
아, 그럼 thank you.
Do you feel alone
그러면
in our home? 'Cause I feel alone.
아까 11km 남았고 2시간 20분 정도 갔어야 되는데 차로 8km를 건너뛰고 왔습니다. 처음으로 히치하이킹을 했고 기록을 못 세운다라는 뭐 그런 아쉬움이랄지 죄책감 이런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전혀 그런 거 없이 여행다운 여행을 하는 기분이고 오랜만에 히치하이킹을 해서 참 재밌고 좋은 분 뵌 것 같아서 참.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까 아저씨가 내려주신 슈퍼에서 장을 보고 3.5km 남은 거리 다시 저희는 걸어가고 있습니다. 차로 10분도 안 걸렸는데 1시간 한 반을 아낄 수 있었어요. 그 오르막, 가파른 오르막과 떼약볕을 피해서 남은 거리 이제 40여 분 가면 됩니다. 네가 잡아당겼지?
아니, 밀었어.
아, 민 거야? <laughs> 왜 더 무거워졌지?
<laughs> 이거 줘.
Las Herrerias. 여기가 최적의 장소였네. 물놀이하고 오늘 포비돈 제대로 하고 자야 되는데.
아, 맞아.
올라. 상처에 감염돼. 올라. 다 왔다, 여기다. 다 왔다. 와. 와, 바로 앞에 소가 있네. 올라. 와. <gasps> 너무 깨끗한데? 올라. 너무 고급스러워.
오, 샹그리아.
고생했어. Hola. We had a reservation by Kim. Yes, check in.
예.
Yeah. 뭐에 섞어 먹는 거야?
섞여 타져 있어.
그냥 먹으면 돼.
이미.
와. 먼저 둘이 마셔. 아, 너 이거 안 먹으려고? 매일매일 진짜 완벽한 느낌이네. 하나, 둘, 셋.
Nobody escapes it. Time's a losing game.
네, 까고?
오늘 여행 소감이 어떤지 한 말씀만 해주세요.
아, 저는 안 해.
한번 간단하게. 좋았습니까?
영 누나 아니었으면 영훈이 형 때문에 동키도 해버리고 히치하이킹도 해버리고 이게 순례길인지.
<laughs>
<laughs>
그래도 여행 갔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예, 여행 같이 온 거예요. 예, 그렇죠. 좋으면 된 거예요.
순간순간이 너무 좋았어요.
아, 좋았습니다. 은지 씨는요?
저도 좋았어요.
어떤 게 제일 뭐가요? 어떤 부분이?
오늘 정말 불 피우면서 놀았던 거?
그죠.
아무도 거절하지 않고 건너가서 열심히 불 피우고 놀고 또 잘 걷고.
맞아요. 저도 친구들이 제 기분 맞춰주고, 근데 저 기분 뭐 그렇게 그런 거 없었는데요? <laughs> 당신,
<laughs> 누가 저희 아무 말도 안 했어요. <laughs>
저는 그냥 제 갈 길 열심히 걷고 있었는데 가게에서 따라잡히고. <laughs> 근데 제가 기분 전환하고 싶을 때 다 맞춰서 해줄 뿐만 아니라 그 한 단계를 더 해주는 친구들이 있어서 항상 하루하루 매일매일이 재밌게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좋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멋있는 동네에 와서 맛있는 거 먹고 이따 발 담그고 내일 또 열심히 걸어야죠, 그죠?
네.
내일 또 우리 한번 같이 가봅시다.
네. 맞아,
짠할까요? 짠! 와!
던졌어?
된 거네.
쟤 맞췄어?
어, 가지 맞췄어. 은지가 가면 됩니다.
갔다 올게.
오.
내가 저기까지 갈 수 있어?
어.
누나 물 안 무서워하네.
그러네.
내가 줬으니까 은지가 좋아하는
이거 언제 말려?
아.
랜덤 게임 해주세요. 3, 1.
2, 1, 땡!
미금.
오늘 또 담그네. 오! <laughs>
우와.
Do you ever feel you don't get out what you're putting in? All your hopes and efforts are all in vain. Who will pick you up when you've lost everything? Does it all become for granted with a wedding ring? Oh, there must be more. There must be another way. There must be conscience. Different things in different ways. There must be love. There must be a reason. And a little bit of faith has got to come my way. I was just a little girl when my mama used to say,